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혹시 강아지한테 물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강아지와 함께하는 삶에서 물리는 것만큼 큰일도 없을 텐데요. 물론 우리나라에서 많이 키우는 소형 품종 강아지라면 물려도 크게 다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강아지가 공격적으로 사람이나 다른 강아지를 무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고쳐야 하는 문제입니다. 개체별 차이가 있긴 하지만 공격적으로 무는 성향이 강한 강아지 품종들이 있는데요. 강아지 분양받을 때 이런 점을 꼭 고려해야 하며 이들 품종의 강아지를 키우기로 결정했다면 확실한 훈련과 교육은 물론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잘 물기로 소문난 사나운 강아지 품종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사납고 공격적인 강아지 일 위는 단연 핏불 테리어입니다. 그리고 로트와일러, 저먼 셰퍼드가 뒤를 잇고 있으며 사납지 않을 것처럼 보이는 시베리안 허스키와 말라뮤트가 사 위와 오 위를 차지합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키우지 않지만 늑대와의 잡종견이나 일반 잡종견 중에도 사나운 강아지들이 많으며 차우 차우, 도베르만, 그리고 가장 큰 강아지로 알려진 그레이트 데인도 잘 물고 사나운 강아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격적으로 무는 강아지를 만났을 때 대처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잘 모르는 강아지에게는 함부로 접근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나워 보이는 낯선 강아지를 만났을 때 갑자기 달아나거나 소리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잘 모르는 강아지가 접근해오면 움직이지 말고 조용히 서 있어야 하며 강아지와 직접 눈 마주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를 만지려면 먼저 강아지에게 사람을 냄새 맡게 하고 만지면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습니다. 궁금증 해결에 도움이 되셨기 바라며 앞으로 강아지 관련 이런저런 궁금증을 풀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 누르시고 다음 편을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